우, 우, 좀 많이 잡았습니다. 자, 낚시를 즐기시는 여러분은 모두가 버립니다. 안녕하세요. 아시아pro 티비 지에프입니다. 안면권으로 고등어 낚시를 하기 위해서 왔어요. 지금 그 서태안 안면권 어, 고등어가 상당히 큰 씨알들이 많이 나와서 많은 분들이 방파제마다 많은 분들이 자리를 하고 계시고요. 어, 고등어가 큰 사이즈들이 올라와서 손맛도 더 한층 높여주고 있어요. 어, 손맛이 대단합니다. 지금 영팔찌에 영팔에 영팔, 수중찌 영팔을 사용하고요. 어, 목줄은 한 일 미터 정도 했어요. 일 미터에 한 사십 센티미터쯤에 잔존부력이 비봉돌 정도가 남아서 비봉돌을 하나 이렇게 물렸어요. 이렇게 해서, 어, 고등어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크릴 두 장 그리고 파우더 해서 밑밥을 이렇게 쳐가면서 하는 게 고등어를 많이 낚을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. 빨리 담고 나올 거야. 지금 들어왔잖아. 뛰잖아. 뛰면 뛰면 들어온 거지. 수심을, 수심을 깊이 주면 큰 게 나온대. 사 미터 가줬더니 빵빵 터트렸대. 하도 커가지고. 뭐 보드 타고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보드. 보드 타고 하는데 수심이 깊은 데는 큰 게 있다는 거야. 큰 것들. 그래서 내가 오늘은 수심을 한번 더 줘보고 하려고. 야, 잔뜩 왔시오, 형님. 고등어 잔뜩 왔다고. 들어왔어, 들어왔어. 야, 저거 봐. 떼가 들어왔다.
야, 걸어, 뭐야, 이런 고등어는 많은데 왜 이게 나오냐. 야, 나 이게 때문에 미치겠다. <laughs> 여러분 보이시죠? 고등어는 잔뜩 있는데 이놈이 먼저 물었어요. 야, 저거 봐, 저거 봐. 야, 빛, 아우, 돔도 무지 많네. 한다니까? 오, 걸었다. 우와. <laughs> 아니야, 이거 위로 띄워야 돼. 아, 이게 너무, 너무 밑으로 했어. 이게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이게 위로 떴을 때 위로 해야지. 고등어가 지금 상층으로 떴어요. 막 큰 놈들 들어왔더니 이놈들 또 어디로 갔어? 어, 왔다, 왔다, 또 왔다. 걸었다. 아, 또 비돔이야? 야, 못 살겠다. <laughs> 참나, 뭐. 야, 이놈의 새끼, 이거. 또 비돔이네요, 또 비돔이요. 고등어가 좀 많이 붙었는데, 지금 비돔이 좀 많이 나와요. <laughs> 떨이 먹네. 오, 뭐야, 야. <laughs> 야, 고등어는 안 나오고, 나 미치겠다, 얘네 때문에 아주. 지금 계속 비돔이 나와요. <laughs> 아, 또 비돔이요. 야, 나 못 살겠다, 얘네 때문에 아주. 고등어는 많은데, 이 비돔이 많아서 지금 비돔만 나와요. 야, 큰 것도 있다, 비돔이가. 아주 밑밥. 고등어가 안 붙고. 지금 물이 안 가. 그래. 또 걸었어? 고등어지 뭘 보여. 와, 좋다. 오, 이야. 들어간다. 에이, 또 비댐인가? 어, 아닌데? 고등어지? 이 정도면? 고등어지? 왔어, 왔어, 고등어야. 오, 이야. <laughs> 예, 왔어, 왔어. 고등어였어, 아까. 비돔이가 아니었구만. 자, 고등어가 나옵니다. 이제 드디어 나오기 시작해요. 어이, 고등어였어. 그게 깜빡깜빡 비듬이라고 그래가지고. 아, 고등어인 줄 알았어. <laughs> 오, 걸었다. 오. 야, <laughs> 오, 야. 야, 못 봤어? 오, 야, 야, 힘 좋다. 이야, 이번엔 좀 큰 건가 봐. 이야, 안 나.
와, <laughs> 야, 미치겠다. 야, 야, 떨어지겠다, 이러다가. 오, 야, 크다. 오, 야, 고등어 큰 거 올라왔어요. 야, 진짜 큽니다, 아주. 야, 물은 거 같은데? 그렇지. 어, 물을 물고 있었구나. <laughs> 아이고, 떨어졌다. 끌고 가? <laughs> 다운, 이 새끼. 오우, 야, 야, 야. 카메라 만지다 낚싯대 끌고 갈 뻔했어요. 뺏길 뻔했어요. <laughs> 야, 카메라. 야, 카메라 만지다가 뺏길 뻔했어요. <laughs> 낚싯대 끌고 갈 뻔했네. 걸었다. 나온다, 이제. 이야, <laughs> 참나, 야, 죽는다, 아주. 고등어가 근력이 아주 장난이 아닙니다, 힘이. 이야, 나온다, 나온다. 오. 자, 고등어 큰 거 한 마리 나왔습니다, 또. 이야. 해야 되겠어. 아니, 저거 아이스박스랑, 이건 내가 들고 가면 되고, 아이스박스랑. 컸다, 왔다, 이제 고등어. 아이고. 야, 이거 얼마만이냐. <laughs> 나 미치겠다, 아주. 어, 왔어요, 왔어. 드디어. 야. 아, 오긴 오네. 야. 아, 하도 안 나오길래 그냥 실망을 무지하게 했네, 아주. 너무 안 나와서. <laughs> 야, 나왔습니다. 큰 거. 예, 야, 나왔습니다. 드디어 나오기 시작합니다. 왔다, 야. <laughs> 야. 자, 나왔습니다. 또, 오. 야, 힘 좋다. 우, 안 나와, 안 나와. 야, 우, 우. 자, 또 나왔습니다. 계속 나옵니다, 이제. 아따, 와, 줄 아주 잔뜩 줬더니 먹네. <laughs> 이야, 오, 이야, 이야, 나왔습니다. 드디어. 오.
야, 또 아주 나왔습니다. 또 힘이 장난이 아닙니다. 이야, 대단합니다, 힘이. 오, 걸었다. 우와, 좋다. 오, 이야, 이거 그냥 뭐 힘, <laughs> 참. 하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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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아. 오, 이건 쬐끄만 게 그렇게 힘을 써. 이건 작구만. 오, 자, 또 나왔습니다. 또. 잘 나옵니다, 아주. 이야. 아, 비대미 또. 오, 도미구나. <laughs> 이름 붙으니까 고등어가 안 붙는구나. 좀 있으면 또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 나오면 좋겠네요. 상당히 굵어졌어요, 씨알이. 어, 고등어 낚시를 해봤어요. 어제도 했고 지금 한 삼 일째 고등어 낚시를 하는데, 어, 첫날은 와서 한 이십 수 정도 했고요. 어제가 제일 많이 잡았던 것 같아요. 어제는 한 사십 마리 정도, 사십 수 정도 했고, 오늘도 한 이십여 수는 넘는 것 같아요. 요즘 고등어 씨알이 좀 큰 것들이 많이 나와서 어, 뭐 상당히 좀 즐거웠던 것 같아요. 막 손맛도 좋고 상당히 좀 즐겁게, 어, 안면도 와서 즐겁게 재미있게 낚시하고 갑니다. 자, 고등어 낚시 출조하시면 상당히 재밌을 것 같아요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시아프로티비 지에프였습니다. 오늘도 좀 고등어를 한 이십여 수 이상 했어요. 어제보다 좀 덜 잡긴 했는데, 어, 뭐 씨알도 상당히 좋고, 어, 손맛도 상당히 좋았어요. 좀 많이 잡았습니다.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오늘 많이 잡았어요. 어, 거기 안면도에 그 고등어 낚시 오신 분들이 거의 보통 잡으신 분들 기본 한 이십 수 이상씩은 다 하셨고, 많이 잡으신 분들은 뭐 한 삼, 사십 수. 야, 이 고등어 조림이 밥을 부르는 맛입니다. 아주 끝내줍니다. 아주. 고등어 오늘 잡아갖고 온 거로 지금 이 고등어 조림을 하고 있어요. 네. 야, 밥 두 공기 먹었습니다. 두 공기, 두 공기. 밥을 부르네요, 고등어 조림이.